안녕하십니까. Wiley 한국지사 김동균입니다. Wiley에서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서비스 예정인 신규 대학 라이선스 품목 Wiley Essential Online Reference Works KERIS Wiley Collection에 대한 발표를 준비하였습니다. 발표에 앞서서 협상 그리고 검, 검토에 힘써주신 협상위원 선생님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달드립니다. 발표 순서입니다. 우선 제안사 소개를 간략하게 하고요. 품목에 대해 상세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조건 안내를 드릴 예정인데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Wiley Essential Online Reference Works는 KERIS 백 퍼센트 지원 품목으로 개별 기관에 구독료가 없는 백 퍼센트 지원 품목입니다. 출판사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Wiley는 천팔백칠 년에 설립이 되었고요. 이백 년 이상 우수한 학술정보 서비스를 제공하여 왔습니다. 그리고 이천칠 년에 블랙웰 출판사를 합병하여 전 주제 분야를 포괄하는 학술 정보를 제공하여 왔습니다. KERIS 핵심 전자저널로 제공되고 있는 전자저널, 그리고 online book, Online Reference Works, Current Protocol 등 다양한 전자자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Wiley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실현하는 그 가치 중에 하나는 정보의 질에 대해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Wiley 전자저널의 경우 전 세계적으로 논문 심사 통과율이 삼십 퍼센트 전후에 달할 정도로 대단히 낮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만큼 정보 그리고 콘텐츠의 질에 대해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고 있고, 이는 전자저널뿐만이 아니고 online book이나 Online Reference Works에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Wiley Essential Online Reference Works에 대해서 품목 상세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iley Online Reference Works는 Wiley 출판사에서 출판하는 백과사전, 참고도서, 전집류의 온라인 버전입니다. 세계 학계 전문가들은 이 Online Reference Works에 대해서 연구자를 위한 원스톱 정보 제공처, 그리고 뭐 새로운 분야에 대한 연구를 시작할 때 가장 먼저 찾는 곳, 일 순위 학술 자료라고 언급을 하면서 Wiley Online Reference Works가 학술 연구에 대단히 중요한 콘텐츠로 활용되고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Wiley Essential Online Reference Works에 대해 상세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Reference Works는 Wiley에서 출판하는 백과사전, 참고도서로 해당 분야의 기초적인 부분과 응용적인 부분을 모두 다루는 포괄적인 콘텐츠입니다.
Wiley Essential Online Reference Works Caris Wiley Collection은 분야별로 Wiley를 대표하는 reference works 타이틀 열여섯 종을 선정을 하였고요. 전 주제 분야를 포괄할 수 있도록 컬렉션을 구성하였습니다. 이 열여섯 타이틀에서 전체 이만 건 이상의 article이 현재 제공이 되고 있고요. 이 article 건수는 시간이 흐르면서 지속적으로 증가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각 분야에 깊이 있는 전문 학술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Wiley Online Reference Works는 크게 두 가지 분류로 나누어지는데요. 일반 단행본과 같이 article 업데이트가 이루어지지 않는 non-updating title과 정기적으로 article 업데이트가 발생하여 article, 신규 article이 추가가 되는 updating title로 분류가 됩니다. Wiley Essential Online Reference Works Caris Wiley Collection은 열여섯 종 모두 updating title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최신 학술 트렌드를 제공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Wiley Online Reference Works는 분야별 A부터 Z까지 모든 내용을 다루는 컨텐츠로 학부생, 교수진, 연구원 모두에게 필수적인 컨텐츠입니다. 다수의 노벨상 수상자를 포함하여 전 세계의 학계 전문가들이 출판, 편집에 참여를 하고 있고요. Wiley 온라인 저널 및 다른 전자자원들과 동일한 플랫폼인 Wiley Online Library를 통해서 안정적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Wiley Essential Online Reference Works는 학부생, 그리고 교수진, 그리고 연구원 모두에게 필수적인 컨텐츠입니다. 학생들에게 있어서는 전공 분야의 기본 개념에 대한 내용을 제공하여 좀 더 깊이 있고 효율적인 학습을 지원하고요. 그리고 교수진에 대해서는 분야별 표준에 대한 정보와 최신 학술 트렌드를 모두 제공합니다. 또한 강의 자료로 활용하기 좋은 figure라든지 테이블 같은 보충 자료들을 반출 기능을 통해서 손쉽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연구진에 대해서는 다양한 연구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는 방대한 정보를 제공하면서 전 세계의 최신 연구 결과를 반영하여 연구의 필수적인 재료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보면 Wiley Online Reference Works는 주로 대학기관에서 많이 이용하지만 어, 흔하지 않게 기업기관에서도 구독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만큼 이 컨텐츠의 전문성을 입증하는 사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Wiley Essential Online Reference Works Caris Wiley 컬렉션을 구성하고 있는 열여섯 종의 타이틀 정보입니다. 화학, 물리, 공학, 생명과학, 사회과학, 통계학, 인문학 각 주제 분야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제 분야별로 Wiley의 대표 타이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열여섯 종의 타이틀 중 대표적인 타이틀 여섯 종에 대한 상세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시는 타이틀은 울만 화학 백과사전인데요. 천구백십사 년 처음 출판되기 시작, 시작하였으며 삼천 명 이상의 저자들이 천이백 개 이상의 article을 출판해 왔습니다. 우리나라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가장 단연코 수요가 가장 높은 컨텐츠이고요. 지금 현재 독일 화학회를 통해서 출판이 되고 있습니다. Wiley의 가장 대표적인 저널 하나를 꼽으라면 독일 화학회 저널인 Angewandte Chemie International Edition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이 울만 백과사전은 Angewandte Chemie International Edition과 학술적인 연결고리가 대단히 깊은 컨텐츠입니다. 두 번째 보시는 타이틀은 Organic Reaction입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처음 출판되기 시작하였고요. 오백 명 이상의 저자들이 삼백이십 개 이상의 article을 출판하여 왔습니다. 이 삼백이십 개 정도의 article에서 오만 건 이상의 인용이 발생을 하였고요. Wiley에서 두 번째로 수요가 높은 타이틀입니다. 울만 백과사전이 화학 전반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다면 Organic Reaction은 유기화학 쪽에 조금 포커스를 맞춘 컨텐츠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커크 오트머 백과사전인데요. 천구백사십칠 년 처음 출판되기 시작하였고 오백 명 이상의 저자들이 천사백 개 이상의 article을 출판하여 왔습니다. Wiley에서 세 번째로 수요가 높은 타이틀이고요. 마찬가지로 화학 전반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지금 소개드린 세 타이틀은 비교적, 어, 역사가 오래되고 많은 도서관에서 수요가 높았으며 그리고 프린트로 부분 소장하는 기관들이 많은 클래식한 타이틀입니다. 앞으로 소개드릴 세 타이틀은 반면에 비교적 최근에 출판되었고 최근에 활용도와 그 수요가 높아지고 있는 타이틀들을 몇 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하단에 보시는 버기의 미생물 도감은 이천십오 년에 처음 출판되었고요. 천이백 명 이상의 저자들이 이천오백 개 이상의 article을 출판하여 왔습니다. 주제 분야가 박테리아 감염에 대한 내용을 다루다 보니까 최근 코로나 이후에 그 수요와 활용도가 크게 증가한 타이틀입니다.
다음은 TESOL 백과사전인데요. TESOL이라고 하면 비영어권 국가의 영어 교육에 대해 대단히 권위적인 단체 중 하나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처음 출판되기 시작한 TESOL 백과사전은 팔백 명 이상의 저자들이 구백 개 이상의 article을 출판하여 왔고요. 이천십구 년 미국 출판협회에서 선정하는 Prose Award Winner에 선정이 되었고, 이천십구 년에는 미국 도서관협회에서 선정을 하는 다트무스 메달 Honorable Mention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하단에 보시는 국제지리학 백과사전은 이천십칠 년에 처음 출판되기 시작한 타이틀이고요. 천이백 명 이상의 저자들이 천이백 개 이상의 article을 출판해 왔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마찬가지로 미국 도서관협회에 의해서 Choice Outstanding Academic Title Winner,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는 다트무스 메달 Honorable Mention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Wiley Essential Online Reference Works는 각 분야에서 수요 그리고 활용성이 입증된 타이틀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Wiley Essential Online Reference Works의 이용 측면에 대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PDF 형식으로 컨텐츠를 제공하기 때문에 별도의 viewer 설치 필요 없이 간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이용자 입장에서 가장 친숙한 포맷으로 컨텐츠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디알엠이 없기 때문에 무제한으로 다운로드, 프린트 하실 수 있고요. 동시 접속자는 무제한으로 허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엠바고가 없어서 최신 컨텐츠까지 제한 없이 이용하실 수 있고요. Discovery tool, 구글 등 검색 엔진과의 연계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Wiley Online Library를 통해서 안정적인 원문 제공이 이루어지고요. 다양한 브라우저와의 호환성 유지, 그리고 모바일 이용을 제공, 제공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구독 조건에 대해 안내를 드릴 텐데요. 말씀드린 바와 같이 Wiley Essential Online Reference Works KERIS Wiley Collection은 화학, 물리, 공학 등 전 주제 분야 열여섯 타이틀이 제공될 예정이고요. 기관 구독료는 없습니다. KERIS 백 퍼센트 지원 품목입니다. 서비스는 대학 라이센스 신청 기관에 대해서는 기관 아이피 대역으로 서비스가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신청하지 않은 기관에 대해서는 RIS를 통해 서비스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시간 제한 없이 이십사 시간 오픈될 예정이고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제 대학 라이센스 신청이 시작되는데요. 아무쪼록 많은 기관에서 Wiley Essential Online Reference Works를 신청을 하셔서 우리 대학의 많은 이용자들이 이 우수한 콘텐츠를 많이 이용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라며 준비한 내용 발표를 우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질문 내용 있으시면은 질문 확인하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현재 질문이 안 들어왔어요.
네. 질문 하나가 들어왔는데요. 기존의 일부 reference works를 구입한 기관에 제공된 접속 유알엘은 캐리스 대학 라이선스 품목으로 선정되면서 변경되는 것인가요? 아니면 그대로 사용할 수 있나요? 우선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 유알, 기존에 사셨던 타이틀에 대한 유알엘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다만 이제 article 업데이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캐리스를 통해서 새롭게 추가되는 article을 추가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음. 네, Discovery 연계 시 타이틀 단위 검색에 더해 챕터 엔트리 단위 검색도 가능한가요? 기본적으로 Discovery뿐만이 아니고 Wiley 온라인 라이브러리에서는 챕터 단위, 보통 저희 전자도서는 챕터라는 용어를 많이 쓰고요. Reference Works 같은 경우는 article이라는 용어를 많이 쓰는데요. 그 article 단위 검색 가능하고요. 다운로드 역시 article 단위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Discovery도 검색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질문이 없으시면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상세 문의사항이 있으시면은 Wiley 한국지사로 언제든지 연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